자, 일 번 기체 A와 B로부터 C가 생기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과 어, 온도 T에서 농도로 정의되는 평형상수 일 리터의 강철 용기입니다. 각각 영 점 일 몰씩 넣, 넣, 넣었고요. 아, 하나가 영 점 일 몰을 가리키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세모는 새로 생겼으니까 요거는 새로 생긴 C가 되겠죠. 영 점 이 몰이 생겼고요. 네모는 두 개에서 하나 줄었으니까 영 점 일 몰이 감소했습니다. 그 다음에 동그라미 세 개에서 하나 변했으니까 영 점 이 몰이 감소했죠. 감소. 그러면은 일단 이거는 요 개수를 찾는데 우리가 쓰는 거죠. A는 일이고 C는 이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반응식을 지금 완성을 했고요. 우리가 평형상수는 반응물의 몰농도 곱분의 생성물의 몰농도 곱이죠. 자, 우리가 여기 영 점 이, 영 점 이, 영 점 일 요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액면 그대로 넣어주면 안 되고요. 자, 남아있는 걸로 지금 현재 있는 평형 상태에서 있는 걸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. 영 점 이 몰 감소해서 영 점 일 몰이 현재 있고요. 이거 영 점 일 몰 감소해서 영 점 일 몰이 세, 현재 있고요. C는 영 점 이 몰이 생겨서 영 점 이 몰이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몰, 몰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몰농도를 계산하는 겁니다. 보통 여기 문제가 일 리터를 많이 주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숫자대로 그냥, 어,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요거 숫자 넣어서 풀어줘도 뭐 답하고 똑같이 나오죠. 근데 여기가 일 리터가 아닌 다른 걸 주게 되면은 그런 데서 실수가 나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항상 개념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의 제곱분의 영 점 이의 제곱. 자, 이건 얼마가 됩니까? 영 점 영일분의 영 점 영, 영 점 일분의 영 점 영영일이죠. 영 점 영영일분의 영 점 영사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건 얼마가 나옵니까? 사십이 나옵니다. 답은 오 번.